이번에는 데이터를 키보드로 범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양이 적을 때에는 마우스 드래그로 선택 가능하지만 많은 양의 데이터를 선택해야 하는 경우에는 바로가기 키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데이터 범위를 선택하는 바로가기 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래처라는 필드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거래처 데이터를 범위 지정할 때 씨 삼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 방향키 아래쪽을 누릅니다. 그러면 맨 마지막 셀까지 자동으로 범위가 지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에이 일 셀로 바로 이동을 하고 싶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컨트롤 홈키를 누르게 되면 에이 일 셀로 바로 위치 이동이 되죠. 자, 이번엔 비 삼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방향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비 삼 셀에서 데이터 오른쪽의 마지막 셀까지 자동으로 범위가 지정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방향키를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주게 되면은 필드명 행을 제외하고 전체 데이터가 범위가 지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 전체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컨트롤 키와 숫자 키보드에 있는 곱하기로 사용하는 별표를 누릅니다. 그랬더니 선택한 셀에서 연속된 데이터 범위를 모두 자동으로 선택해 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